자, 안녕하세요. SH입니다. 자, 오늘은 토트넘으로 우승하기 4편 토트넘 대 울버햄튼 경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핫스퍼 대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경기입니다. 자, 우리의 일단 걷어냅니다. 하지만 다시 볼, 뺏겼죠. 세메두. 자, 다 피했고, 자, 라울 히메네스한테 골을 먹히네요. 자, 일단 라울 히메네스한테 실점을 하네요. 자, 손흥민 올립니다. 다시 다이어. 은돔벨레. 오리한테, 오리에. 자, 케인 들어갑니다. 시즌 9번째 골. 이제 다시 동점을 만듭니다. 자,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자, 오리에 다이어. 자, 일단 계속 볼을 돌리고 있죠. 손흥민, 케인, 케인, 슛 들어갑니다. 케인 역전골. 자, 케인이 시즌 10번째 골. 와, 케인 벌써 10번째야. 케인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죠. 자, 손흥민 코너킥 올립니다. 헤딩 들어갑니다. 이번엔 토비의 골로 토트넘이 울버햄튼을 3대1로 앞서갑니다. 자, 우리 올립니다. 손흥민! 손흥민의 시즌 5번째 골. 4대1로 앞서갑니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울버햄튼 대 토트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4대1로 토트넘이 승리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토트넘 핫스퍼 대 FK 아스타나의 경기입니다. 저 윙크스 올립니다. 빗나갑니다. 자, 비니시우스. 자, 윙크스. 일단 볼을 돌리고 있죠. 자, 레길론한테 레길론. 슛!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손흥민의 골인데요. 일단 다시 보시죠. 윙크스가 일단 비니시우스가 레길론한테 띄워주고 레길론이 크로스를 올렸는데, 이게 맞고 상대 수비 맞고 손흥민한테 맞고 들어갔군요. 자, 손흥민 올립니다. 헤딩 들어갑니다. 비니시우스의 시즌 4번째 골. 이렇게 13분 만에 2대0으로 토트넘이 앞서갑니다. 자, 손흥민, 레길론 올립니다. 다시 레길론, 알리.
레길론 올립니다. 모우라. 빗나가군요. 자, 프리킥입니다. 모우라가 차네요. 모우라 슛 들어갑니다. 골키퍼 움직일 수가 없죠. 모우라 좋은 슛이었습니다. 시즌 첫 번째 골이네요. 자, 올립니다. 자, 아스타나 들어가네요. 자, 손흥민 슛 들어갑니다. 지금 실제에서도 잘하지만 이 게임에서도 손흥민, 케인 둘 다 너무 잘해주네요. 시즌 7번째 골이죠. 자, 모우라 일단 걷어냅니다. 레길론, 손흥민, 로셀소한테 로셀소. 지금 전반전인데 너무 잘해주는데요. 일단 오늘 많이 로테이션을 돌렸는데 그래도 잘해주네요. 자, 이렇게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자, 레길론, 손흥민, 로셀소. 자, 모우라! 비니시우스인 줄 알았는데 모우라네요. 죄송합니다. 모우라의 골. 6대1. 제 방송 계속 보신 분은 알겠지만 지난번에 제가 썸네일을 PPT로 처음 만들었을 때는 갱크랑, 그때 조회수가 없긴 했는데 갱크랑 첼시랑 했을 때 9대0으로 첼시가 이겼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또 어떤 결과가 나올, 잠깐만요. 옵사이드 아니죠? 네. 자, 로셀소, 모라! 비니시우스군요. 제가 자꾸 헷갈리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7대1이 되네요. 자, 아스타나 하이라이트인 것 같은데. 자, 일단 뺏어냈고, 모우라. 손흥민한테, 레길론, 로셀소, 자, 델리! 알리도 골을 넣으면서 8대1이 되네요. 66분인데 8대1. 썸네일로 써도 되겠는데요. 자, 일단 8대1 델리 알리가 골을 넣으면서 8대1이 됩니다. 자, 아스타나의 공격. 자, 산체스가 일단 페널티 박스에서 수비를 했는데 다행히 페널티킥은 선언되지 않았고, 일단 계속 공격하는 아스타나. 자, 슛! 잠깐만, 옵사이드입니다. 다행이다. 8대1. 공격은 잘하는데 실점은 좀 하네요.
자, 일단 토트넘이 공격은 진짜 잘하고 있는데, 자, 짠, 자, 들어가네요. 자, 지금도 그랬지만 공격은 계속 잘해주고 있는데 수비가 조금 불안하네요. 자, 로셀소, 윙스, 오리에한테 오리에 크로스, 손흥민! 결국 9대2가 되네요. 시즌 8번째 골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9대2로 토트넘과 아스타나의 UEFA 유로파리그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자, 토트넘과 아스타나 경기는 한 경기 최다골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자, 저희는 풀햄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 풀햄이 4등입니다. 그래서 풀햄 강하네요, 되게. 자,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핫스퍼 대 풀햄의 경기입니다. 자, 손흥민 슛! 아, 빗나갑니다. 자, 모우라 슛! 아, 빗나갑니다, 일단. 자, 풀햄의 코너킥입니다. 일단 걷어냈고 케인이 쫓아갔지만 골키퍼가 먼저 잡아냅니다. 그 다음에 걷어냈고 리드 올립니다. 손흥민. 자, 손흥민 역습으로 갑니다. 자, 일단 뺏깁니다. 자, 손흥민 슛 들어갑니다. 시즌 9번째 골. 7분 만에 토트넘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 알리 선수가 부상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리드 올립니다. 일단 걷어냈고 모우라. 아, 뺏깁니다. 자, 미로, 자, 손흥민, 로셀소. 자, 다시 손흥민. 자, 레길론, 빗나갑니다. 자, 풀햄의 코너킥. 자, 다행히 빗나갑니다. 자, 레길론. 아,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 자, 슛! 일단 걷어냈어요. 자, 이렇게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케인, 손흥민, 로셀소 슛 들어갑니다. 시즌 두 번째 골. 자, 이렇게 토트넘 대 풀햄 경기 2대0 토트넘의 승리로 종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 대 토트넘 핫스퍼 4대1 승리하였고, 이 경기가 되게 좋았죠. 유로파리그 G조 조별 예선 아스타나 대 토트넘 경기는 무려 9대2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미어리그 풀햄 대 토트넘 경기는 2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오늘 모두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SJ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